형님 그래도 군주이신데 골프 취소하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저 군주 아니에요. 죄송한데. 저는 일개의 혈원일 뿐이고, 길몽이가 군주고, 육서번은 이제 동일이가 군주인가? 그리고 에바 전체 총구는 당연히 성태형이기 때문에 저는 캐릭터가 24시간 돌아가는 사람으로서 본주에다가 일개의 혈원에다가 애아빠로서 주말은 가족과 함께 한 번씩 보내야 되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죄송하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시간대는 최선을 다해서 하니까. 오늘도 가족들이랑 있으면서 하루 종일 여기 통화하고 저기 통화하고, 내가 군주도 아닌데, 어? 나같이 열심히 한 사람이 어딨냐, 진짜 솔직히. 골프 잘 치시는 분들 계십니까? 제가 그 한 달 반 레슨을 받고 스크린 골프 딱 두 번 쳐봤고, 이제 내일 처음 머리 올리러 가는데, 내일 머리 올리러 가서 100개 미만으로 치면 존나 사이즈 있는 거지? 존나 잘하는 거지? 골프 잘 치시는 분들 얘기 좀 해봐요. 절대 그럴 일이 없다. 골프는 발판이 안 된다. 절대 못 치지. 120타 예상. 100개 이하로는 절대 못 친다. 골프장 그 용인에 있는 이름이 뭐지? 난 그런 거 잘 몰라갖고. 써닝 포인트? 뭐 그런 거 같던데? 용인에 있는 거? 써닝 포인트? 그리고 내일 그거는 취소가 안 되는 게, 처남 친구들이 캐디를 하는데 그 친구들이 캐디를 직접 해주면서 제 거를 잡아준 그 티어라 취소를 할 수가 없어. 이미 한 달 전에 예약해 놓은 거라서. 하, 이 형들이 무시하네. 참, 귀엽다. 저기 7번 아이언 160m 보내버립니다. 힘이 존나 세요. 아, 그 잔디에서 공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아직까지. 근데 골프에 대한 열의가 기가 막힌 사람이라서 거의 한 달 반 만에 거의 막 한 1년 정도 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다 뺨 후려쳐요, 지금. 진짜로. 실화로. 네 인생 좌절을 한 번 더 보게 될 거야. 이야, 이게 실전이구나. <laughs> 다 저렇게 얘기하더라, 근데. 내일은 그냥 나가서 매너랑 용어 정도 배운다 생각하세요. 야, 진짜 내가 내일, 내가 진짜로 나가서, 그 혹시 필드 나가서 공 치면은 자기 성적이 다 이게 체크가 되나요? 조작할 수 없지, 그 성적은. 내가 인증한다. 진짜로, 커뮤니티에. 내가 100개 이하로 치는 거 내가 인증할게요. 골프, 그 뭐냐, 배운 지 한 달 반 됐고, 스크린 골프 딱 두 번 쳐봤거든? 100개 이하로 치는 거 내가 인증할게요. 조작 가능해? <clears throat> 조작 가능하면 인증이 필요 없는 거고. 아, 조작 가능하다고? 그러면 인증하는 거 취소하겠습니다.
괜히 인증한다고 올려서 욕만 처먹을 거 뻔하니까 100% 안 믿지 사람들도.
길몽이 군주 시키려면 군주 캐릭터 좀 챙겨주고 해야지. 녹차검 들고 사냥하고 있던데.
아, 진짜 내기 한번 하고 싶다. 100개 미만으로 가냐 못하냐. 자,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내기를 존나 좋은 조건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 지금 5,000원 후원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내일 내가 100개 미만을 못 친다, 5,000원 쏘신 분들한테 내일 치킨을 다 뿌릴게. 4배다, 4배. 이런 배당이 없다, 내가 봤을 때. 자신 있으면 들어오든가. 아, 주작 안 한다고. 내 모든 걸 걸었잖아. 제 두 딸내미 걸고 주작 안 할게요. 그리고 뭐 멀리건 이런 거, 예, 절대 1도 주작 안 할게. 내 딸내미 두 명 다 걸게 그냥. 이지랄 했는데 내가 치킨 아까워서 내가 주작하진 않을 거 아니야. 내 성격상. 형들도 알잖아.
문어위영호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바로 쓰. 잠깐만 적어놓을게요. 문어의 영혼.
호빙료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이가 없.
잘 먹겠습니다. 형님 고급 치킨으로 부탁드립니다.
맹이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둘이 잠깐만요. 잠시만요.
오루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골프는 운동신경이랑 상관없음.
아, 잠깐만.
겸손하게 꾸준히 레슨을 6개월 정도
스니콜.
<laughs> 잠깐만요 형들.
받아야 찐 100개 칠 수 있.
아, 미안. 내가 미안해.
앙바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좆됐다 씨발.
치킨 먹어보자.
잠깐만. 맹이님, 앙바, 둘리, 아프로디테, 하야, 유후 유후.
둘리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아프로디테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네, 배 당이네요. 하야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오예.
치킨 말고 피자로 해주라.
유후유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렇게 귀엽다. 아, 왜 이렇게 씨발 제가.
기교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1, 2홀 바로 구라치지 마라.
박영수, 서기, 문투브,
난 교존이다 타이거도 안.
ST 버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민투네.
호구다 호구.
잠시만요. 이제 그만해주세요.
박용섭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내 배 당이면 가야지 키키윽 고마워.
아, 그만해줘 이제. 알았으니까.
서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문튜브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그만해달라고.
왜 칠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알았으니까. 아, 그만하라고.
이겠어요.
알았으니까. 몇 명이야.
방울이 70님 슈퍼채팅 만원.
잠깐만. 그만해주세요.
나는 모르겠는데 아마 오리하고 슬라이스인가 뭔가 좋아하지만 우리 형 실력을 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제가 경솔했네요. 제가 형들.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받을게요.
뚝딱타자님 슈퍼채팅 5,000원.
그만해주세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무조건이지.
알았다고. 여기까지.
우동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그만해달라니까.
계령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하얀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잠시만, 좆됐다. 내 이걸로 빨린다고?
정윤호님 슈퍼채팅
잠깐만. 100개를 미만으로 치면은 이거 후원 내가 싹 다 그냥 내 거잖아.
스매코이지 키읔키읔키읔 결제 겁나 복잡하네.
야, 쫄 필요가 없지. 씨발, 생각해보니까. 기다려봐. 1, 2, 3, 4, 5, 6, 7, 8. 야, 30명이 넘네.
5,000원 감사합니다.
야, 이 형들이 진짜 도박을 좋아하네. 그냥 4배당 주니까 그냥 바로 덥석 물어버리네. <laughs> 전댕이까지?
쩐땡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5,000원 감사합니다.
알았어. 경솔하게 살겠습니다. 야, 갑자기 긴장이 존나 되네. 지금 몇 마리야? 자, 대신에 그럼 약속 하나만 해주세요. 제가 만약에, 아, 난 진짜 주작 없이 할 건데, 나 그 뭐 멀리건 뭐 있는 걸로 하는 사람들도 있다며, 빌드 나가면. 그러면 나는 멀리건 절대 없는 걸로 해서 오비 나거나 뭐 그런 거 다 그냥 리얼로 갈 테니까, 대신에 만약에 내가 100개 이하를 친다. 난 진짜 난 내 딸내미까지 걸었어. 난 진짜 그냥 싹 오픈을 할 건데, 내가 만약에 100개 미만으로 치면 믿어줘야 돼, 이거는. 난 진짜 난 딸까지 걸었어. 난 아직도 자신 있거든?
한 달 만에 머리 올리러 가는 거면 130개 본다.
아, 한 달만 아닙니다. 한 달 반 만에. 정말 약속했어, 난 이미. 딸까지 걸었기 때문에 내일 완전 100% 리얼로 공개를 할 테니까, 제가 공개하는 거에 무조건 100% 믿어줘야 돼, 이거는. 100만원 빵은 안 받아줘요. <laughs> 죄송한데.